네, 안녕하세요. 류창헌 세무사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부모 명의의 주택을 자식에게 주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이제 부모님이 돈이 많으면 자식한테 이제 집을 사주면 되는데, 어, 부모님이 이제 자식은 결혼 적령기가 다 돼가고 있는데, 어, 집을 사줄 여력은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 명의에 갖고 있는 집, 뭐 두 채든 한 채든 그거를 자식한테 어, 그 결혼 전에 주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면 부모가 이제 자식한테 어, 주택, 아파트나 이제 뭐 그런 주택들을 줄 때 줄 수 있는 그 법적 형식이 매매로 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증여로 줄 수도 있고 부담보 증여로 줄 수도 있습니다. 매매라 하면 어, 그 실질적으로 돈이 오가는 거래죠. 그러니까 자식이 예를 들어서 어, 부모한테 직접 돈을 주고 어, 이제 제삼자한테 사는 것처럼 사는 거고요. 증여는 말 그대로 이제 공짜로 주는 거고요. 부담부 증여는 공짜는 공짜인데 약간의 부담을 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대출이 껴있다. 그러면 공짜가 아니죠. 야, 대출 네가 갚아라. 그렇기 때문에 그 공짜는 아닙니다. 아니면 전세를 낀 상태에서 준다. 역시 공짜 아니죠. 야, 나중에 전세금 네가 반환해줘. 공짜 아니죠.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부담부 증여라고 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먼저 그 요 사례를 먼저 볼게요. 요게 이제 보령세무서에서 어, 양도소득세 해명자료 제출 안내라고 해서 어, 그 보낸 내용인데요. 내용인즉슨 이렇습니다. 어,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어, 분양권인데요. 분양권. 분양권을 특수관계자 가로치고 아들 며느리에게 양도한 후 양도소득세를 신고하였으나, 즉 여기까지 보면 무슨 얘기예요? 부모 자식 간 매매로 넘겼다는 뜻이죠. 매매로 넘겼다. 그런데 특수관계자 간 저가 양도로 <clears throat> 부당행위 계산 부인 대상에 해당되어 어, 발생한 자료입니다. 즉 무슨 얘기예요? 싸게 넘겼다 이거죠. 우리 일반인들은 부모 자식 간이니까, 아니 세무사님, 내가 내 아들한테 파는데 좀 싸게 팔면 안 돼요? 이럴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싸게 넘겼지만 세무서 입장에서는 그 싸게 넘긴 게 증여로도 볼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요런 안내문을 일단 보냈는데요. 그러면 그 부모가 자식한테 매매로 넘길 건데, 그럼 매매로 넘기기 위해서 어떤 조건들이 먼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좀 싸게 넘기면 안 되냐, 좀 싸게 넘길 수 없냐, 그런 <clears throat> 싸게 넘기게 되면은 어느 정도 선에서 넘겨야 되는지 그런 거를 좀 이제 볼 건데요. 일단은 이제 부모가 자식한테 매매로 넘긴다, 즉 자식이 부모한테 돈을 주는 거겠죠. 그러려면 반드시 이 통장으로 돈이 오가야 됩니다. 세무서에서는 반드시 특수관계자 간의 매매 거래가 이루어지면 금융거래를 반드시 요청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통장 거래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간혹 가다가 아들이 줄 돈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부모가 몰래 돈을 빼서 아들 통장에 넣어놓고 통장 거래를 하는 경우도 있죠. 아니면 조금 더 이제 고차원적으로 다른 사람 통장에다가 돈을 보내고 그 다른 사람이 다시 아들한테 돈을 보내서 그렇게 해서 아들이 아버지한테 주는 것처럼 통장 거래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걸 알기 때문에 세무서에서는 이 돈에 대한 아들이, 예를 들어서 아들이 이 돈을 예를 들어서 뭐 이억이면 이억이다. 그 아들이 지금 직업, 직업으로, 지금 직업으로 아니면 지금 하는 뭐 어떤 사업으로 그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있냐, 자금 출처가 확실하냐, 이런 것들을 이제 세무서에서는 두 가지를 꼭 체크를 하죠. 통장으로 돈이 오갔느냐, 아니면 그 돈을 줄 능력이 되느냐, 이 두 가지를 그 반드시 체크를 합니다. 근데 그 지금, 어, 아버지가 아들한테 이제 매매하려고 하는 그 집이, 어, 예를 들어서 누가 전세로 살고 있어요. 아니면 대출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매매 금액 따질 때 요 금액은 빼고 줘도 되겠죠? 어차피 아들이 다 요거는 다 갚을 거니까. 그래서, 어, 그럼 통장으로 얼마의 돈이 오가면 되겠느냐라고 할 때, 어, 시가, 반드시 시가입니다. 시세, 시세. 시세라 하면, 어, 국토부에 거래 신고되고 있는 금액으로, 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세에서 보증금 빼고 대출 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더 뺄 수 있는 거는 부모 자식 간 공짜로 줄 수 있는 금액 오천만 원까지, 설사 나중에 걸려도 오천까지는 어, 그 증여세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요 정도 금액은 실질적으로 통장으로 최소한 오가야 된다, 요런 내용이고요. 그러면 저희한테 이제 질문을 가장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죠. 아니 세무사님, 아니 아버지가 아들한테 집을 주는데 좀 싸게 팔면 안 됩니까? 예? 아니 내 아들인데 남도 아니고 좀 싸게 팔면 안 됩니까? 이제 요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물론 가능은 한데 법에서는 이제 두 가지 잣대로 봅니다. 첫 번째, 그래 아버지 너 좋다. 아들한테 그래 싸게 파는 건 좋은데 너 근데 왜 양도세는 적게 내냐? 싸게 파는 건 좋아. 근데 왜 양도세 너 적게 내냐? 아들, 너 아버지한테 좋아, 싸게 받는 건 좋은데 너, 너 왜 그 취득세는 적게 내냐? 그리고 너 이거 사실은 증여야, 증여. 증여야. 그래서 증여세 누락으로 이렇게 의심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법에서는요, 어, 아버지 입장에서는 시세, 시가보다 구십오 퍼센트, 시가의 구십오 퍼센트보다 싸게 아들한테 줬다라고 하면 아버지는 이 시가로 양도세를 다시 계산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가로 다시 양도세를 계산해야 되고, 아들은 그래도 칠십 퍼센트까지는 싸게 받을 수는 있어요. 아들 입장에서. 예, 아들 입장에선 단 칠십 퍼센트보다 더 싸게 받았다, 시세보다. 그러면 증여세를 과세하게 돼 있습니다. 증여세를 칠십 퍼센트보다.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까지는 아들은 받을 수 있고, 아버지는 시가의 구십오 퍼센트보다 싸게 아들한테 주면 양도세를 시가, 시가로, 어, 양도세를 두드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매매인 경우고요. 그러면은 이제 증여로 하면 어떻게 되냐? 증여. 근데 증여로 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전부 증여, 전부 증여. 즉 거기 보증금이랑 대출이 있는데 아들아 걱정하지 마라. 보증금이랑 대출도 아빠가 다 그거 다 해결해 줄게. 응? 세입자 나갈 때 아빠가 줄 거고, 어, 이자랑 원금도 다 아빠가 다 이거 다 그, 그 은행에다가 갚을게 라고 하면 전체를 다 증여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즉 보증금과 대출도 다 아버지가 부담, 증여자가 부담하는 경우를 전부 증여라고 하고요. 요럴 때, 어, 증여세는 어떻게 계산하냐? 먼저 증여가액을 구하고요. 여기서 증여가액이라면, 어, 그 일단은 그 주려고 하는 부동산에 시세가 있으면은 시세를 적용하고요. 근데 이제 시세 적용은 아파트처럼 이렇게 정형화된 이런 부동산 외에는 다른 거는 시세를 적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아파트 분양권이든 아파트든 이런 것들은 시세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시세가 없다, 어, 토지다, 상가다 이런 거 객관적인 시세가 없을 때는 감정을 받아라. 근데 이제 두 군데 감정을 받으라고 했는데 십억이 안 되는 것들, 십억이 안 되는 것은 한 군데만 받아도 되고요. 그것도 감정도 받기 싫다. 그러면 이제 공시지가로 가라는 거죠. 공시지가. 공시지가. 근데 아파트를 내가 증여하면서 아, 나 공시지가로 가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왜냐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동일 평수 증여일 전후 삼 개월 내에 어, 우리가 뭐 그 삼십사 평이면 삼십사 평 거래된 내역이 분명히 있습니다. 전후 삼 개월 내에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어, 반드시 그 거래된 가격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증여가액에서 증여재산공제라고 그래서, 어, 많이들 아실 거예요. 뭐 부모 자식 간에는 오천만 원, 배우자 간에는 육억 원 이렇게 공제해 주는 것들이 있죠. 예, 그래서 그 금액을 뺀 거에다가 금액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매기는 게 증여세입니다. 증여세. 그래서 이 지금의 경우는 전체를 다 증여하는 경우, 즉 보증금과 대출도 아빠가 갚겠다, 이런 의미고요.
근데 이제 부담부 증여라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부담부 증여. 이건 뭐예요? 증여는 증여인데 부담을 주는 거예요. 부담. 아들한테 공짜로 주는 게 아니라 뭔가 부담을 줘. 어떤 부담을 줘요? 야, 보증금 네가 나중에 세입자 나갈 때 줘. 야, 대출 이거 네가 갚어. 아들한테 이거 공짜로 주는 게 아니죠. 요만큼 부담을 주죠. 그래서 요 부담을 주는 부분은 공짜가 아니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거는 아들한테 양도하는 겁니다. 양도. 그래서 양도가액을 그 보증금과 대출 금액의 합으로 해서 양도세를 계산해야 되고요. 아들이 진짜로 공짜로 받는 건 뭐예요? 증여가액에서 보증금 이건 내가 갚을 거고, 대출 이것도 내가 갚을 거고, 그 다음에 부모 자식 간 빼줄 수 있는 공제액 뺀 거, 요거만큼이 진짜로 증여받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요 금액에다가 어, 세율을 곱한 게 증여세입니다. 증여세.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어, 전체 증여하는 것보다요, 어, 요렇게 일부는 양도세, 일부는 증여세로 하는 게 어, 좀 세금 측면에서는 좀 절세가 됩니다. 예, 그래서 부담부 증여가 좀 절세가 된다. 요런 내용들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부담부 증여로 할 때 조심해야 할 게 있죠. 실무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 뭐가 중요하냐면 부담부 증여로 신고를 했어요. 그러면 아들이 이거를 부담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되는데, 즉 보증금과 <clears throat> 대출을 부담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되는데 지금 무직자야. 소득이 없어요. 그러면은 이 대출 이자 갚아나갈 수 있어요? 원금 갚을 수 있어요? 전세보증금. 어, 세입자가 당장 나간다고 그러는데 돌려줄 돈이 없어. 그럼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담부 증여는 반드시 이 아들, 수증자가 어, 뭔가 이걸 부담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즉 소득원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 부담부 증여가 일단 성립이 되고요. 그 다음에 부담부 증여가 성립이 돼서 부담부 증여로 해서 세금을 좀 줄여, 줄였어요. 전부 증여보다 세금을 좀 적게 냈어요. 그랬는데 실무에서 사고 많이 터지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귀찮다고 아버, 아들이 아버지 그 대출 이자 나가는 그 통장을 안 바꿨어요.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월세를 그대로 아버지 통장으로 받고 있었어요. 그 카드만, 그 거기에 딸려있는 직불카드만, 그 직불카드랑 통장만 받은 거예요. 이걸 안 바꿨어요. 둘 다. 그러면은 저희 법, 법에서는 어, 월세도 계속 아버지 통장으로 들어오고 이자도 아버지가 계속 내고 있다라고 그 아버지 통장에서 나가는 게 확인이 됐다 그러면 이거는 부담부가 아니다. 이거는 다 아버지가 그냥 어, 전부증여처럼 아버지가 부담하는 거다 라고 해서 부담부증여를 취소한 사례들이 그 실무에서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부담부증여를 하게 되면 첫 번째, 아들이 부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될 것이고, 두 번째, 월세 수령자도 바꾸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자 지급자도 반드시 다 아들로 다 바꿔야 됩니다. 귀찮더라도 세입자랑 임대차 계약서 다시 다 쓰셔야 돼요. 이거 중요한 내용입니다. 실무에서는요. 그러면 간단하게 아주 간단한 사례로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어, 일단은 아버지가 십 년 전에 일억 원의 그 어떤 아파트를 샀습니다. 현재 시세는 이억 원이에요. 여기 대출이 칠천이 있어요. 요거를 첫 번째 전부 증여로 보면 어떻게 되냐. 전부 증여, 즉 무슨 얘기예요? 대출도 아버지가 갚겠다. 이자도 아버지가 갚겠다. 이러면은 아버지가 진짜로 아들한테 주는 건 뭐예요? 이억을 다 주는 거죠. 결론적으로. 거기서 부모 자식 간 오천 빼고요. 그럼 일억 오천에 대해서 증여세는 일억 원까지는 십 퍼센트, 일억 원 넘는 부분은 이십 퍼센트에서 이천만 원입니다. 이천만 원. 근데 요거를 부담부증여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부담부증여는 뭐라고 그랬죠? 야 아들아, 칠천은 네가 갚아라. 칠천은 네가 갚아라. 그러면 아버지가 실제 아들한테 주는 거는, 공짜로 주는 건 얼마예요? 이억에서 칠천을 뺀 일억 삼천만 공짜로 주는 거죠? 일억 삼천만. 일억 삼천에서 부모 자식 간 오천 뺀 팔천에 대해서 일억 미만이니까 십 퍼센트 증여세를 내고요. 그럼 아버지는 이 칠천을 아들한테 공짜로 준 게 아니란 말이죠. 어, 대가를, 어, 바꿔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아버지가 갚을 걸 아들이 갚기 때문에. 그래서 아버지의 양도가액은 칠천이고 취득가액은, 어, 원래 일억 취득가액 중에서 이억분의 칠천에 해당되는 것만큼, 그렇게 하면은 한 삼천오백 나오고 그거에 따른 양도세는 한 삼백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부담부증여로 하면, 어, 일천일백만 원 정도가 세금 부담이 돼요. 전부증여보다 한 구백 정도 싸죠. 예, 그 부담부증여는, 어, 웬만하면은 그 전부증여보다는 좀 싸게 먹힙니다. 세금이 좀 작게 나와요. 근데 만약에 전부 양도로 하면 어떻게 되냐? 전부 양도, 즉 매매로 하겠다는 거죠. 돈이 오간다. 돈이 오가면 양도가액 이억에 대해서 취득가액 일억을 뺀 일억에 대해서 양도세를 계-, 계산하면 어, 천사백칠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실무에서 항상 보면 뭐 이게 꼭 전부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전부 증여가 제일 비싸게 세금이 나오고요. 부담부 증여랑 전부 양도, 즉 매매랑 세금이 엇비슷하게 나옵니다. 엇비슷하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부담부 증여의 경우는 세무서에서 사후 관리를 해요. 왜 사후 관리를 할까요? 세무서에서. 왜 사, 사후 관리를 할까요? 이 대출을 아들이 떠안는다고 해서 부담부 증여로 했는데 봤더니 아버지가 이자랑 원금을 다 맨날 이렇게 돈을 빼서 아들한테 줘서 아들이 갚게끔 하고 있어요. 아들이 부담해야 되는데, 부담부를 아들이 해야 되는데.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부담을 아버지가 하는지 아니면 아들이 하는지 그거를 오 년간 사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담부 증여할 때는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전부 양도일 때는요, 이게 때로는 유리할 때가 많아요. 아버지가 집 한 채다 그러면 이건 아예 비과세가 되잖아요. 그러면 어, 전부 양도가 때로는 그 세금도 적게 나오고 어, 가장 좋을 때가 있는데, 근데 이제 이게 가장 부담스러워요. 왜? 부모 자식 간의 이 이억이라는 큰 돈, 아니면은 요거 이제 대출을 승계하니까 일억 삼천이라는 큰 돈이 서로 오가야 되기 때문에, 오가야 되기 때문에 큰 부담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증여할 때는 증여하고 오 년 안에 팔면 어 이제 이월 과세라고 그래가지고 어 좀 그 증여하고 오 년 안에 팔 때 세금 부담이 더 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여하튼 매매로 하면 깔끔하기는 하지만 서로 돈이 큰 돈이 오가야 된다는 거, 그게 조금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좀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전부 양도는 현실적으로 부담스럽고, 이제 증여로 하든 아니면 어, 부담을 일부 주면서 부담, 즉 증여와 양도로 같이 처리하는 요런 게 실무에서는 가장 많이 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